안녕하세요. 포토샵 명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right green 세팅 그리고 noise reduction color 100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노이즈를 제거하는 거죠. 자, 일단 bright green인 밝은 green이 나오는 세팅이 되겠어요. 네, 한번 해보죠. 네, 이렇게 밝은 green이 나오는 겁니다. 뭐 이미지에 따라서는 크게 지장은 없는데 밝아지면 노이즈가 발생이 돼요. 특히 컬러 노이즈 파트를 유심히 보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컬러 노이즈 100이라는 것을 만들었는데요. 이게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 예제가 좀 적절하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지금 현재도 노이즈가 상당히 있습니다. 지금 컬러 노이즈가 좀 있죠. 자, 컨트롤 J. 일단 Camera Raw로 가서 컬러 노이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좀 내려오면은 컬러 노이즈 여기 있죠. Noise reduction 파트에 가면은 노이즈를, 얘는 노이즈를 제거하는 거가 아니라 노이즈가 제거가 되지만 얘는 픽셀을 이렇게 뭉개서 픽셀이 서로 보시면은 확대를 해볼까요? 픽셀이 이렇게 합쳐지는 거죠. 픽셀이 합쳐져서 노이즈가 제거가 되는 방식이고, 컬러 noise reduction은 컬러 부분만 합쳐진다. 컬러가 합쳐진다라는 거예요. 이쪽 컬러와 이쪽 컬러, 지금 이렇게 조금 붉은 부분과 이 부분의 컬러가 합쳐져서 색을 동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컬러 noise reduction이라고 하는 것이. 노이즈가 발생됐을 때 이렇게 컬러가 크게 보이는 것들이 있죠. 이렇게 듬성듬성 이렇게 노이즈가 발생될 때는 noise reduction을 사용하면 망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컬러 noise reduction을 해야 되는데 많이 주셔도 됩니다. 보통은 여기서 이렇게 조금만 주고 말죠. 근데 얘네들을 많이 주게 되면 더 해당된 컬러가 더 합쳐지겠죠. 범위가 더 넓어진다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요것을 이제 우리가 활용을 할 겁니다. 자, 얘네들을 green bright를 한번 클릭했더니 밝아지면서 노이즈가 상당히 많이 발생됐어요. 이것을 제거를 하기 위해서 noise reduction을 사용을 하게 되면 픽셀과 픽셀에 대한 노이즈가 제거가 되는 거죠. 예. 거의 다 저 컬러 노이즈의 사용법을 잘 모르더라고요. 그쵸? Reduce color noise를 많이 하면 사라지게 됩니다. 그쵸? 근데 이거를 적당히 요만큼만 하고 다른 데에서 노이즈를 <laughs> 제거하죠. 예. 보통 여기서 막 픽셀을 막 강제적으로 제거를 하게 되면 이렇게 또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컬러 노이즈가 발생이 됐다 싶을 때는 noise reduction color noise를 제거를 한번 하고, 그렇죠? 그러면 얘네들도 노이즈가 제거가 되기 때문에 형태가 조금 많이 사라질 수 있어요. 왜냐면 컬러가 같이 겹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은 마스킹을 해줘서 형태를 좀 살려줘야겠죠. 예. 컬러 노이즈를 한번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픽셀 노이즈를 제거를 하는 게 올바른 패턴이 되겠어요. Control Shift E 따로따로 나눠서 제거를 하십시오. 한 번에 제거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나서 0으로 놓고 그 다음에는 픽셀 노이즈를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좀 부드럽게 치겠습니다. 자, 픽셀의 노이즈가 제거가 됐죠. 자, 어떻게 되는지 이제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노이즈가 많이 발생이 됐을 때는 일단 컬러 노이즈를 한번 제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픽셀 노이즈를 제거하라는 겁니다. 두 개를 동시에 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brightness green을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노이즈가 발생이 됐을 때는 Control Shift E를 눌러서 합쳐주고요. 아니면 바로 여기서 Camera Raw 지금 Convert Smart Object가 됐기 때문에 바로 집어넣어도 되겠네요. Color noise reduction color 100짜리입니다. 수치가 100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갔죠. 예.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laughs> 네, 일단은 green Control Alt Shift E 100. 왜 안 되냐면 여기 마스킹을 좀 쳐줘야 되죠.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color reduction 100은 픽셀 노이즈가 제거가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Control Shift E로 하나 더 올려서요. 픽셀 노이즈 100짜리입니다. Control Shift F 적절히 줘야겠죠. 너무 많이 제거가 되니까 적당히 두고요. 다시 invert 안하고 너무 제거가 된 거 다시 가려주겠습니다. 이쪽 왼쪽만 제거를 해볼게요. 됐습니까? 잘 제거가 되나요? 자, 얘도 한번 해보죠. Bright green, 밝은 green이 들어갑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노이즈가 조금 생겼어요. 컬러 노이즈가 생기고 있죠. 지금 이렇게 한 번 더 주겠습니다. Alt키 클릭하고 한 번 더 주면 노이즈가 많이 발생이 될 거예요. 많이 발생이 됐죠. 현재 굉장히 제거 노이즈가 갑자기 많아졌습니다. 이 또한 컬러 노이즈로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Control Shift E 100짜리를 주겠습니다. Color reduction color 100짜리 한 번 더, 한 번 더 주세요. 한 번 더, 세 번 줬습니다. 한 번 더요. 네 번. 자, 노이즈가 많이 생긴 컬러 노이즈들도 100짜리를 3번이나 줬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없죠. 예. 근데 노이즈가 제거가 된다는 겁니다. 컬러가 결합이 되면서 주변 컬러와 결합이 되면서 사라지고 있죠. 굉장히 잘 제거가 됩니다. 생각보다. Add layer mask, invert, 브러쉬로 제거한 부분을 살려주면 되겠죠. 노이즈 있는 부분만 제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두운 사진을 밝게 만들거나 색을 과하게 saturation을 올리게 되면 이렇게 컬러 노이즈가 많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컬러 노이즈 100짜리를 과감하게 노이즈를 제거를 해주면 잘 제거가 됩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어떻습니까? 제거가 잘 됐나요? 이렇게 또 quality를 끌어올릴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noise reduction color 100짜리에 대한 세팅 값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사용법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잘 사용해 주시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